휴직 중인데 갑자기 목돈이 필요한 상황이 온다면 돈을 구할 곳은 없고 그렇다고 대출을 받으려고 했더니 소득 인정이 안 되고 그럴 때 휴직자분들이 받을 수 있는 대출들이 있습니다. 하나, 전북은행 위풍당당 중금리 대출. 만 이십오 세 이상 개인 중 소득서류 무증빙으로도 받아보실 수 있는 대출로 연소득 천이백만 원 이상만 입증되면 됩니다. 금리는 팔 점 삼칠 퍼센트에서 최고 연 십사 퍼센트까지며 소득서류 무증빙 시 삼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까지만 가능합니다. 둘, 신한저축은행 참신한 오백, 삼십 세 이상 나이스 신용평점이 오백구십 점 이상이거나 신용정보사 추정 연소득이 천이백만 원 이상이라면 가능합니다. 대출금리는 십일 점 구 퍼센트에서 십구 점 구 퍼센트이며 대출 한도는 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까지로 기간은 최대 삼 년까지입니다. 셋. 페퍼저축은행 페퍼스 비상금 대출. 만 십구 세 이상이면서 나이스 신용평점이 삼백오십 점 이상이라면 신청이 가능합니다. 금리는 육 점 구 퍼센트에서 십구 점 구 퍼센트까지이며 한도는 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까지입니다. 일 년 거치에 원리금균 등 분할 상환 이 년으로만 가능합니다. 하지만 이와 같은 상품들도 거절을 당하셨다면 지금 바로 꾼다를 찾아보세요. 꾼다에는 휴직자도 가능한 상품들이 마련돼 있습니다. 그럼 전 다음에 만나요. 뿅! 대출 비교 플랫폼 꾼다.